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통해서 온전히 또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약합니다. 할렐루야. 네. 네. 우리 또 찬양대 오늘 너무 아주 아름다운 찬양으로 또 하나님 앞에 샤우팅 외쳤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한 해 동안 또 우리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우리 찬양대를 격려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대 우리 격려 수고했습니다. 우리 찬양대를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할렐루야. 네, 우리 찬양대 너무 수고했고요. 또 지금 반은 어디 가셨지만 <laughs> 우리 찬양대가 막강한 찬양대입니다. 또 여러분들 귀한 예배로 끝까지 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시는 여러분에게 또 한 해 마지막 그 시간까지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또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Frohe Adventszeit. 감사합니다. 네, 주님은 왜 오시는가? 오늘 9절 말씀 보면은 주님께서 오신다, 주님께서 오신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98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린이와 어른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예, 그것은 제가 한번 인터넷 또 찾아봤어요. 어린이와 어른의 차이. 요즘 참 좋은 세상이에요. 네, 그랬더니 어린이들은 짧은 거리인데도 막 뛰어다닌대요. 막 짧은데 한 5m밖에 안 되는데도 뭐가 바쁜지 이렇게 뛰고, 어른들은 5m 정도 뭐 짧은 거리는 여유 있게 천천히 걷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짧은 거리를 천천히 걸으면은 어른이고, 짧은 거리를 막 달려가면은 어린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지난주에 이제 우리 어린 에단이가 우리 찬양 여기 집회하는데 저쪽에서 바로 Parkplatz에서 저를 향해서 막 달려오더라고요. 그렇게 바쁘지 않은데, 네, 엄마는 아빠는 천천히 오지만 그 어린이들은 그렇게 뜁니다. 네. 우리나라 말에 이제 철이 든다는 말이 있죠. 철. 이 철이 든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네, 그거 철이라는 말은 계절이를 뜻한다고 해요. 철. 무슨 철, 무슨 철. 예. 그래서 철이 들었다 하는 것은 이제 계절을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래서 계절이 되었다 이런 말이지만은 사실은 봄이 되면 씨 뿌리는 계절, 또 이제 여름은 성장하는 계절, 가을은 열매 맺는 계절, 겨울은 또 무슨 추수 후에 쉼의 계절, 땅도 쉬어야죠. 그래서 이런 계절에 대한 어떤 분별력, 사실 농부들에게 있는 얘기죠. 계절을 잘 분별하고 그에 맞춰서 그에 따라서 또 이제 씨를 심고 또 잘 기르고 벌레도 잡아주고 열매를 잘 맺도록 도와주고 또 열매를 맺으면 그것을 잘 수확을 해서 잘 보관하고 겨울은 쉼의 시간으로 가는 것입니다. 계절에 따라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계절도 중요하지만 계절에 따라서 해야 할 일들을 잘 하는 것이 철이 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에 맞게 모든 상황을 잘 이해하고 그 시간에 맞게 행동하는 사람을 이제 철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아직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이제 철이 들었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러나 이제 어린아이들이 갑자기 사춘기가 되면서 이제 말이 없어지고 조용해지고 그러면 여러분 부모님들이 깜짝 놀랄 것입니다. 우리 사랑스러웠던 아기가 왜 갑자기 말이 없어졌을까? 근데 왜 그럴까요? 이제 자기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는 거죠. 묵상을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철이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현상이에요. 그래서 사춘기는 이렇게 질풍노도와 같이 변동이 있지만 좋은 것입니다. 그때 좋은 이야기, 또한 좋은 격려의 말, 좋은 책, 좋은 음악 이런 것을 통해서 더 성숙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남자들은 이제 결정적으로 철이 드는 시기가 있는데 이제 군대를 갔다 오는 거. 네. 군대를 갔다 오면은 거기서 완전히 이제 문화 충격 때문에 이게 사람 취급을 못 받고 이러니까 <laughs> 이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갔다 오셨죠? 예, <laughs> 철이 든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여자분들은 이제 군대를 우리나라에서 안 가니까 이제 아기를 낳습니다. 아기를 낳게 되면은 이제 더 성숙해지고 철이 든다고 한다고 합니다. 철이 안 들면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어린아이죠. 분별력이 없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아요. 40, 50, 60이 돼도 이제 정말 철이 안 들면, 분별력이 없으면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어려도 너무 힘든 그러한 이제 삶 때문에 어른스러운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른스럽고 또 철이, 분별력, 세상에 대한 어떤 일은 너무 그거 안 좋죠. 그렇지만은 또 어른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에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성장하지 아니하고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서 그런 건, 그럼 어린애 신앙은 무엇일까 생각하면은 어른 신앙은 이제 사도 바울에 의하면 성숙한 신앙, 어떤 아주 딱딱한 것도 영적인 그러한 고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신앙, 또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신앙을 이제 성숙한 신앙, 어른 신앙이라고 이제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생각하기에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성탄절인 것 같아요. 예. 어린아이들은 성탄절이란 말만 들어도 좋아하고 흥분합니다. 왜 그러냐면 선물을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탄절의 그 초점도 있지만 그 나무, 이 나무 밑에 있는 그 물건, <laughs> 그 자기를 향한 엄마 아빠의 그 선물, 혹은 산타 할아버지가 가져다 준다고 하는 그 선물 때문에 아이들은 굉장히 희망을 갖고 하나의 거기에 이제 올인하는 어린이들이 많죠. 여러분들, 성탄절이라는 말만 들어도 이제 막 부담감이 오고 우울해지고 힘들어지는 사람, 그분은 어른입니다. 괜찮습니다. 예, 솔로 어른이거나 아니면은 자녀들이 많은 집안의 어른들, <laughs> 이분들은 너무 이때가 불안하고 <laughs> 이제 힘들다. 어른이에요. 괜찮아요. 어린이들은 아무 상관없죠. 네.
예, 어떻습니까? 저 시내 나가봤더니 사람들이 다 깨끗한 옷을 입고 뭐 얼굴이 이렇게 환하고 즐겁게, 우리는 이제 장 봐가지고 집에 오는데 그분들은 어딘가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들 어디 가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다 행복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철이 들어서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영적인 철이 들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하고 영적으로 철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시간이 바로 이 성탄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성탄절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인 의미를 다시 깊이 묵상하고 성경 어디를 읽어도 성탄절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지만 동시에 예수님이 오신 그 목적, 그 목적은 바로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영적으로 철이 든 한 성숙한 성도의 샤우팅, 외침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98편은 누가 기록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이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하라, 새 노래로 주님께 찬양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적을 행하셨다 외치고 있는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바로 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새 노래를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2019년 아니면 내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기적을 행하셨다고 하는 이 고백, 이것이 바로 성탄절에 우리가 알아야 할, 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그러한 이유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실 목적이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일 말로는 jauchzet, 제가 발음이 안 좋지만 jauchzet, 환호하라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 찾아보니까 shout예요, shout. 찬양하라, 환호하라. 여기서는 우리나라는 환호하라고 했습니다. 터트리라고 했어요. 목소리를 터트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18일 날 정말 아주 이 작은 예배당에 그 15명의 이제 그 찬양팀과 우리 어른 20명과 어린이들이 이제 7, 8명 와서 우리 한 30명쯤 오고 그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여기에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악기들을 다 가져와 가지고 그 창고에 우리는 이게 있었냐고 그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우리 드럼도 있었는데 <laughs> 이게 있었어요? 이렇게 할 정도. 그거를 잘 조립을 해가지고 여기서 정말 성도들은 많지는 않았지만은 하나님께 샤우팅하는 그 시간을 가졌어요. 마음이 풀어지고 마음이 확 열리는, 그리고 춤을 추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악기들도 색소폰까지 나왔을 정도니까. 그래서 여기서 굉장한 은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두 분은 손잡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그래서 손을 잡고 이렇게 제가 사진까지 찍어놨습니다. 나중에 드릴게요. 아무튼 여러분, 샤우팅! 하나님의 이름을 샤우팅하고 기쁨의 노래로 찬양하고 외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완전히 철이 든 사람입니다. 놀라운 사람입니다. 오늘 시편 98편을 다윗이 기록했다는 이름이 없어요. 앞부분은 다윗이 어디에서 기록했고 고난 가운데 뭐 아굴라 무슨 굴에서 기록했다, 어디에서 기록했다 하는 그러한 작사자들의 이름이 있지만 또 뒤에 가면 고라의 자손이 썼다는 얘기도 있지만 오늘은 그냥 노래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무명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과 사랑과 그 은혜를 잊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감사한 사람. 그래서 이분은 찬양하라 5번의 fünfmal 찬양하라. 그리고 소리를 질러라 샤우팅 약세 5번. 짧은 이 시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소리를 질러라, 목소리를 통해서 터트리라고, 함성을 터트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지 모르죠. 그리고 사용하라는 악기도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하프, 이 현악기들, Saitenspiel 하는 이 모든 악기들을 다 동원하고 있어요. 현악기들 다 동원해라. 그리고 관악기도 다 동원해라. 나팔, 트럼펫, Posaunen 다 동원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라. 웬만한 오케스트라로 할 수 없을 정도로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악기 동원해라. 그걸로도 부족했어요. 그래서 바다에 있는 모든 바다에 있는 모든 물고기들을 다 동원해라. 그리고 또 이제 땅과 땅 위에 있는 것들, 하늘에 있는 것들, 땅에 있는 동물들, 식물들, 나무들 다 동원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자비하심과 그 놀라운 사랑을 찬양하고 땅끝까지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장엄한 합창단의 그 환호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시편 94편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얼마나 장엄하고 그 스케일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습니다. 베토벤의 심포니 9번 마지막 합창단 수백 명, 200명, 300명의 성악가들 다 동원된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시편 98편에 동원되는 하늘에 땅에 모든 자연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샤우팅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우주적인 그러한 놀라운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아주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을 놓치면은 이 샤우팅은 그냥 하나의 꽹과리와 같은 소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그냥 시원하게 해주는 거에 그칠 것이에요. 오늘 시편 이 기자가 얘기한 건 찬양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노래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소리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오른팔로, 거룩한 그 팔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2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그 베푼 구원을 알려주시되 많은 나라들이 보는 앞에서 이 구원을 베풀으셨습니다. 나만 이 구원을 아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보고, 아, 아무아무개야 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아무아무개야 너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구나. 아무아무개야 너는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다른 사람들이 고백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 보면은 가정에 또한 축복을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가문에 베푸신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또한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셨기에 땅 끝에 있는 모든 사람까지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수 있게 하였다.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 가문을 통해서, 나의 자녀와 나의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해주셨다고 하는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98편 기자는 분명히 노래할 이유, 샤우팅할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 하나님의 그 사랑, 바로 이 성탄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그는 이미 경험했던 것이요, 미래적으로 그는 종말론적인 차원에서 경험했던 것입니다. 시편 98편을 누가 기록했을까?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는 다윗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평생 영적 전쟁을 한 사람입니다. 그가 소박한 목동으로 그냥 들에서 기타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기를 양들만 돌보다가 살았다면 그 사람은 계속해서 목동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그는 그 이새의 8 자녀 중에서도 완전히 소외된 열외의 아들이었습니다. 8 아들 중에서 사무엘이 왕을 세우기 위해서 큰아들부터, 준수하게 생긴 큰아들부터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지 않는 거예요. 외모는 너무 준수한데 하나님께서 그때 말씀하시죠. 나는 너의 외모를 보지 않는다. 나는 그의 중심을 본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한 경험이 있는가, 고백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셔서 마지막 남아있던 여덟 번째 막내 아들 다윗이 왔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무엘에게 감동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며 바로 저 사람이다. 사람의 눈을 보기엔 가장 초라하고 가장 보잘것없고 막내로서 마지막 심부름이라 하는 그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가 평상시에 그 형제들도 알지 못하고 부모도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날마다 샤우팅하는 그 들판에서 외롭게 양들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그 사무엘에게 보여주셨던 것이죠. 그 이후에 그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용사로서 평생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낸 메시아의 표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도시락 전해주러 갔다가 형들 도시락 주러 전쟁에서 싸우고 있는 형들, 지금 패배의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형들에게 도시락 전해주러 갔다가 그가 사울이 내 갑옷 줄까 했었을 때 나 필요 없다고 하면서 그냥 초라한 그 목동의 모습으로 물맷돌 5개 들고 나아가서 골리앗을 물리쳤던 그 하나님의 용사 다윗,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외쳤던 그 다윗, 그와 하나님은 평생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윗의 고백이 바로 오늘 시편 98편에 있는 것이죠. 새 노래로 날마다 새롭게 나에게 다가오신 하나님, 그분께 나를 향해서 기적을 행하셨던 하나님, 우리 가문에게 인자하심과 자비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리앗이 쓰러졌을 때 블레셋 모든 군사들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을 그들이 알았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 다윗이 샤우팅으로 이제 찬양하고 있는, 혹은 이 시편 기자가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바로 이 다윗 혹은 이 시편 98편의 기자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구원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때 우리는 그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샤우팅 괜찮아요. 샤우팅 한번 해볼까요? 누가 샤우팅 제일 허영 샤우팅? <laughs> 아닙니까? 하겠어요? 할렐루야 한번 해보겠어요?
할렐루야.
아, 약합니다. 샤우팅 아니에요. 자, 우리 지휘자님, <laughs> 목사님. 자, 제가 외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평상시에 이게 많이 해야 되는데 저도 어색하죠, 여러분? 여기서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께 들판에 산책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고, 여러분 기도 가운데, 특별히 기도 가운데, 또 우리 찬양대학 찬양할 때 오늘 예배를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찬양의 이름을 높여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이 성탄절에 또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 모든 사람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또한 정말 선물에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관심을 갖는, 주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 놀라운 선물을 삼아 어린애 마음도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샤우팅해야 할 것입니다. 눈물 흘리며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처럼 외쳐야 될 것입니다. 주님, 나를 살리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온 땅아 큰 소리로 환호성을 높여라. 여러분들 이거 악기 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박수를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강들도 손뼉을 치고 산들도 큰 소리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몸으로 찬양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춤인 것이죠. 탄생. 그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다윗은 직접 그렇게 춤을 추면서 하였습니다. 여러분, 산들도 함께 큰 소리로 환호성을 외쳐라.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성악가들의 찬양이 아니겠습니까? 목소리로, 우리들의 몸과 목소리로 우리가 악기가 되어서 우리 몸으로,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기가 되라는 것입니다. 목소리와 온갖 악기로 하나님을 샤우팅하라고 4절에서 8절에서 정말 간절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오십니다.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오실 것입니다. 이 땅을 심판하러 오시고 이 불공평하고 많은 어둠의 그늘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정의, 공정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러 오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는 이 성탄절이 너무너무 마음 아픈 그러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그 주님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 예수님 우리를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심판받을 우리를 위해서 당신이 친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아셨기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은 찢어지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은 이 성탄절이 바로 그러한 카프라이탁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바로 나를 위해서 하셨기 때문에 영적인 분별력과 영적으로 철이 든 그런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우리들에게는 한없는 기쁨과 평화의 시간이지만 하나님께는 그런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더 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할 것입니다. 시편 98편은 템포가 너무 빠릅니다. 왜냐하면 템포가 빠른 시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감격스러웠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대강절 네 번째 주일 또한 우리가 맞이하면서 시편 98편의 그 기자가 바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기자와 더불어 다윗과 더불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환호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아들, 딸들, 그러한 가정, 우리 성도님들 또한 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합심으로 우리 하나님.